당신이 몰랐던 인물의 인생. 오늘은 조 바이든입니다. 지금 대본을 쓰고 있는 시간이 11월 6일 오전 4시인데 뭐 대충 양상을 보니 바이든이 대통령이 된 것 같네요. 저는 사실 트럼프가 이길 줄 알았거든요. 상당히 충격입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친환경 관련 주식을 사놓을 걸 그랬네요. 바이든은 이전 오바마 행정부에 관심이 없었거나 혹은 그냥 미국 정치에 대해 관심이 없으셨다면 모르셨을 수도 있는 인물이니 간단하게 소개하고 넘어갈게요. Full name은 조지프 로비네트 바이든 주니어. 가장 큰 경력은 오바마가 대통령이던 당시 2009년부터 2017년까지 부통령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원의장이기도 하고요. 1942년생인데 1970년도부터 의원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29살 정도네요. 당시 미국에서 여섯 번째로 어린 상원의원이었습니다. 91년에는 걸프전에 반대하는 인물 중 하나로 미디어에 많이 노출되었고 폭력범죄와 범죄 통제에 대한 법안을 특히 많이 낸 사람입니다. 민주당의 주축 의원 중 한 명답게 여성 폭력에 대한 법도 냈고요. 현재 대선의 슬로건은 Build Back Better, 더 나은 미국으로의 복귀나 재건 정도로 해석이 되네요. 확실히 요즘 미국은 사건 사고도 워낙 많고 미국 내 인종 갈등이나 빈부간의 갈등 등을 통해 점점 더 극과 극으로 나누어지고 있죠. 제가 생각하는 미국의 가장 큰 힘은 아메리카 드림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의견이 좀 분분할 수 있기도 하겠지만 저는 가장 큰 이유가 아메리카 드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뭐 2차 세계대전이나 기축통화인 달러 때문에 패권을 잡았다고 볼 수 있지만 그 패권을 유지하고 미국의 경제적인 최정상에 올려놓은 게 저는 이 아메리카 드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능력만 있으면 미국에 가서 성공하거나 정착할 수 있다. 이런 이유로 세계의 능력자들, 인재들이 미국에 모이면서 지금의 미국이 만들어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론 머스크나 구글, 아마존, 인텔 모두 미국인이 아닌 이민자 출신 CEO죠. 그래서 저번 대선 당시 트럼프의 America Great Again이 먹힌 것이고 정반대 진영의 바이든도 저런 슬로건을 내건 것이라고 봅니다. 서론이 좀 길었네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이든은 1942년 11월 20일 펜실베니아 세인트 메리 병원에서 태어납니다. 바이든의 집은 가톨릭이었고 한 명의 자매와 두 명의 형제가 있었죠. 바이든이 장남이었고요. 바이든의 할아버지는 볼티모어 출신의 석유 사업가였습니다. 할아버지가 석유 사업가였으니까 엄청 부자였을 것 같은데 정작 바이든이 태어나기 전에 집이 가난해지기 시작해 아버지는 직업도 없이 살다가 중고차 딜러가 되어 다시 중산층이 되죠. 바이든은 학교에서 미식 축구를 하였는데 꽤 뛰어난 하프백과 와이드 리시버였습니다. 또한 야구도 했다는 걸 보니 운동신경이 꽤 좋았나 보네요. 바이든이 쓴 책에는 이 시기까지도 가난했다고 합니다. 성적은 별로 안 좋았습니다. 학점 평균 C점으로 688등 중에 506등을 기록했다고 하네요. 어린 바이든에게는 남들과 다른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말을 상당히 더듬는다는 건데 일부 미국의 언론에서는 이게 지금도 남아있어 인터뷰나 토론에서 실언을 한다고 말합니다. 트럼프는 그런 바이든을 보고 치매 노인이라고 놀리고요. 근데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게 바이든은 자기 책에 20살 때 고쳤다고 하기도 했고 무엇보다 말을 더듬는 게 아니라 아예 트럼프의 이름을 기억 못하는 등의 말 그대로 실언을 하는 거라 대학은 시라큐스 대학의 로스쿨에 갑니다. 1966년 거기서 네일리아 헌터를 만나 결혼하고 당시에는 베트남 전쟁이 한창이던 때라 한국처럼 신검을 받았는데 5차례 입영을 연기하다가 결국 1-Y 등급을 받았습니다. 저도 이게 정확히는 어떤 등급인지는 모르겠지만 베트남 전쟁에는 참전을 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천식. 1968년 대학을 85명 중에 76등으로 졸업하고 재밌는 건 현재는 민주당이지만 이때 당시 공화당원이 되려고 했습니다. 실제로 공화당에 들어가기도 했고요. 근데 리처드 닉슨을 혐오하면서 점점 공화당과 마음이 멀어지는데 1969년 본격적으로 변호사 활동을 시작하면서 힘있는 자들의 편에 서기 싫다고 하며 국선 변호사를 자처하며 민주당원이 이끄는 회사에 들어가 민주당원으로 바뀌죠. 1972년 민주당으로 선거에 나가 당시 닉슨이 설득해서 내보낸 후보인 보그스를 이기고 아까 말했듯이 미국에서 여섯 번째로 어린 상원의원이 됩니다. 보그스는 닉슨이 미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누구도 보그스와 붙으려고 하지 않았는데 어린 청년이 그 일을 해낸 것이죠. 당시에는 돈도 없었던 때라 가족들의 선거 캠프 관리직을 맡기고 대부분 발로 뛰어 유권자들과 소통하며 이뤄낸 결과입니다. 당시의 공약으로는 베트남 전쟁 반대와 대중교통 개선, 그리고 부자에게 세금을 더 매기겠다 였고 기존 정치, 그러니까 공화당에 대한 반감을 이용해 승리까지 가져갔습니다. 같은 해 12월 크리스마스 전인 18일 아내와 딸이 자동차 사고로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살아남은 아들인 부하 헌터는 다리가 부러지고 두개골이 골절되고 바이든은 아들들을 간호하기 위해 사임할 것을 생각하지만 마이크 맨스필드가 설득하며 의원직을 이어갑니다. 상원의원 생활을 이어가며 1977년에 영어교사 제이콥스와 재혼하고 1988년 미국 역사상 두 번째로 어린 나이로 대통령 선거에 출마했지만 닐 카녹의 연설이 표절했다는 의혹을 받으며 경선을 포기합니다. 이후 여러가지 호불호를 많이 띠는 법안들을 발표하는데 가장 먼저 환경문제에 대한 정부의 책임 법안, 그리고 이어서 낙태에 대한 법안과 노인케어 법안, 93년에는 동성애자는 군대 생활을 할 수 없다고 발언하면서 동시에 동성결혼을 인정하는 법안을 발표하죠. 이 기간 동안 동시에 군비를 통제하는 법안을 많이 내는데 미국을 천조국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군비의 1000조 이상을 쓰는 나라여서 그런 건데 보수인 공화당에서는 이 군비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바이든은 공화당과 뒤에 있는 군수업체 로비스트에게 미움을 많이 삽니다. 단순히 국력뿐만 아니라 군수업체와 로비가 복잡하게 얽혀있거든요. 근데 뭐 지금 현재 보시면 알겠지만 성공하지는 못했습니다. 이후 2008년까지 총 36년 동안 상원의원으로 지냈고 아까 말했듯이 91년 걸프전에서는 반대표를 던졌지만 부시가 이라크를 침공할 때는 찬성표를 던지며 왔다 갔다 한다는 이유로 안티도 많이 생겼지만 반대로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당시 상황에 맞게 판단과 결단을 내린다고 평가를 받죠. 2008년에는 다시 대통령 경선에 출마했지만 탈락할 조짐이 처음부터 보여서 경선을 도중에 또 중단합니다. 여기서 중도표를 끌어모으기 위해 오바마는 바이든을 부통령으로 지명하죠. 한국에서는 대통령이 되고 나서 장관이나 총리, 내각을 꾸리지만 미국에서는 선거 과정에서 자신이 당선되고 나면 부통령을 비롯한 내각을 어떻게 꾸릴지 알리며 선거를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미국의 케이스가 더 나아 보이네요.
2008년 오바마 행정부가 꾸려지고 부통령으로 재임을 시작합니다. 바이든의 스탠스는 존재감이 큰 부통령이 아닌 참모로서의 부통령, 실제로 협상가나 상원위원회 위원장으로서의 기록 및 외교정책 경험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존재감이 크게 부각되지 않은 만큼 인기를 많이 끌지도 못했는데 2012년 오바마가 다시 바이든을 부통령 후보로 세웠고 많은 우려가 있었지만 의외로 바이든이 유머 있는 연설이나 실언을 하는 모습도 안 보이면서 재선에 성공합니다. 재선에 성공한 이후 오바마와 사이가 틀어질 뻔한 일이 생기는데 오바마가 동성결혼에 대해 찬성하는 의견을 내비치고 합법화를 진행할 때 바이든과 상의를 하지 않고 진행했거든요. 바이든도 물론 찬성하는 입장이었지만 가톨릭의 유권자들이 불쾌감을 느끼며 돌아설 것을 대비해 차근차근 천천히 진행하자는 게 바이든의 의견이었죠. 오바마가 상의 없이 진행하면서 서로 마찰이 조금 있었긴 했습니다. 덕분에 바이든은 동성애자들에게 미움을 받기도 했지만 오바마와 만나 이야기를 잘해서 바이든도 그래 나도 찬성을 외칩니다. 사실 당시 오바마의 지지자들은 바이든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실제로 오바마가 진행하는 공약들이나 행정들에 바이든이 반대도 많이 하고 반대편의 변호를 맡아서 해줬거든요. 근데 이것도 크게 보면 전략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 후 2016년 트럼프와 클린턴의 대선이 열립니다. 원래 바이든도 대선에 나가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처음부터 주력으로 뛰려고 한 것은 아니고 클린턴의 지지율이 급격하게 낮아진다면 자기가 나갈 생각이었죠. 아쉽게도 클린턴은 많은 지지를 받았고 오바마가 클린턴 지지를 발표한 후 바이든도 따라서 지지합니다. 이때가 74살이었는데 이때 대통령이 되었어도 이미 역사상 가장 나이가 많은 미국 대통령이 되는 거였죠. 뭐 다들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대역전승을 거두고 그 뒤로는 딱히 활동이 없이 지내다가 지금 2020년 대선을 나옵니다. 지금 상황은 바이든이 유리하고 트럼프는 개표 조작이다라고 말하며 소송전에 돌입했습니다. 상황을 보니 사실상 바이든이 당선되는 걸로 결판이 났네요. 미국과 한국의 경제는 상당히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거기나 군사나 외교도 한국과 미국은 최고 밀접한 나라죠. 바이든은 외교에도 상당히 신경 쓰는 인물이라 지금 한국의 정부가 잘 대처한다면 좋은 쪽으로 흘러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실제로 아베 총리와 만날 때 야스쿠니 신사참배를 하지 말라고 했다가 아베가 뒤통수를 때리고 신사참배를 강행하자 직접 일본에 대해 실망했다는 성명을 내기도 했고, 박근혜를 만났을 때는 미국은 한국에 베팅하겠다라는 말도 한 적이 있습니다. 한국에 그리 안 좋은 감정을 가진 인물은 아니라는 이야기죠. 논란도 상당히 많은데 대표적인 건 인종차별과 성추행, 성폭력, 그리고 정신건강 논란, 아들의 친중국 행보인데 뭐 아들의 친중국이야 바이든이 친중국 행보를 보이는 것도 아니니 상관없을 것 같고, 정신건강 논란은 실수나 오해였기를 빌어야죠. 논란과 비하인드, 재미있는 일화들은 몰랐던 사실편에서 다루겠습니다. 그럼 Build Back Better 바이든의 인생편은 여기까지입니다.